네, 안녕하세요. Motorgraph 김상영 기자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첩첩산중에 나와 있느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메르세데스의 SUV GLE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러면 GLE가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도 그 메르세데스의 새로운 작명법에 대해서 좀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이 차의 이름은 지금 GLE고요. 이제 클래스라는 것이 이제 없어졌죠. 사실 그래서 이게 일부 국가나 우리나라에서 이제 M클래스 혹은 ML 클래스로 판매되던 차가 이제 GLE가 됐습니다. GLE로 이름이 바뀌면서 뭐 디자인과 여러 가지 뭐 powertrain 부분도 좀 변화가 있었는데요. 일단 디자인을 살펴보시면요. 네, 벤츠의 좀 디자인 특징이라고 한다면 SUV나 세단이나 모두 동일한 디자인을 이제 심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이 차를 보면 이 윗부분은 거진 E클래스와 동일해요. 그 대신 차체를 높인 E클래스라는 그런 느낌이 크게 듭니다. 그래서 헤드램프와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이 어느 정도 붙어 있고요. 굉장히 와이드한 디자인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엠블럼이 거진 한 뼘이에요. 제가 이렇게 손이 작은 편이 아닌데 엠블럼이 이렇게 한 뼘이고, 사실 이 엠블럼은 그 레이더의 역할도 함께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전에는 그 라디에이터 그릴의 세단 같은 경우는 레이더가 이렇게 네모나게 붙었었는데 엠블럼으로 같이 처리하면서 디자인적으로 조금 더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라고 한다면 의외로 다시 요즘 이제 디자인에 이제 크롬을 넣는 게 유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중국 시장에서는 이렇게 번쩍번쩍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그릴과 엠블럼 그리고 범퍼 하단 protector 부분도 이제 크롬으로 깔끔하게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이런 헤드램프 같은 경우 LED intelligent light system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벤츠는 그 LED 시스템을 뭐 여러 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 CLS나 여기에 적용된 그 multi-beam LED는 아직 적용이 안 됐네요. 하지만 이 기본적으로 LED intelligent light system도 충분한 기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주간 주행등 같은 경우도 이제 세단과 거진 동일한 디자인이 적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휠은 이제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19인치가 19인치처럼 좀 잘 안 보이네요. 그리고 타이어는 굿이어의 이글 F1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휠의 디자인이 저는 메르세데스-벤츠 휠 디자인을 썩 좋아하진 않아요. 이렇게 뭔가 화려함도 좀 떨어지는 것 같고, AMG 모델은 좀 굉장히 좀 멋있다고 생각하지만 일반 모델은 좀 휠이 너무 평범한 거 아니냐, 그런 생각도 조금 듭니다. 보기에는 안 커 보이는데 굉장히 큰 대형 SUV입니다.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발판도 마련이 돼 있죠. 발판이 자동으로 나온다거나 들어가진 않지만 그래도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어느 정도 꽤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GLE의 가장 큰 특징, 디자인적으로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C필러 디자인과 이렇게 유리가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거는 1세대 모델부터 적용이 돼 있고 꾸준하게 벤츠가 적용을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이런 부분이 계속 발전하고 적용되는 것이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을 살펴보시면 역시 앞에서 보신 것과 마찬가지로 이 클래스의 디자인이 거의 그대로 들어갔어요. 이 테일 램프 같은 경우도 두 가지 모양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뒤에도 이제 크롬으로 많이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앞과 뒤에 조화를 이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차체를 좀 올린 상황인데 일단 딱 봐도 굉장히 차체가 높네요. 지상고가. 영상으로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각도 이게 쿠페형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위에까지 많이 짐을 쌓을 수 있습니다. 12V 단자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뒤에는 이제 스페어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 수리킷도 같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차가 굉장히 고급차예요. 그 G클래스랑 GLS가 있어서 그렇지 사실 경쟁 모델은 BMW X5이기 때문에 가장 고급스러운 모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의 마감들도 가죽을 이렇게 다시 덧대고 바느질한 것들이 굉장히 꼼꼼합니다. 보통 차들은 이게 대부분 좀 위에 있거나 이쪽 밑에 있는데 이쪽에 있어서 이렇게 접힙니다. 시트를 접으면 굉장히 좀 이상한 공간이 나옵니다. 막 각도도 있고, 이거 뭐 소파인가요? 이렇게 뭐 등받이가 있고 이렇게 뭘 보라는 그런 건데, 사실 얘는 요 밑에 레버가 있습니다. 요 부분에 끌어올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엉덩이 받침이 접히고요. 그 다음에 얘를 접으면 이제 풀 플랫이 됩니다. 분명히 어린 아이들이나 자녀들이 타면 뒷좌석에서 과자 같은 걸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이걸 이제 청소하기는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아우, 뭐 이런 부분을 사실 좀 더 안전하게끔 마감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일단은 굉장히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뭐 이 정도면 두 사람이 누워도 충분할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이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뒷좌석 등받이도 조절이 됩니다. 지금까지 잠깐 고속도로를 탔지만 굉장히 방음이 잘 돼 있어서 좀 놀랐는데, 이런 방음 재질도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굉장히 꼼꼼하게 진동과 이 소음을 억제하려는 노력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마감 잘 안 하거든요. 그냥 플라스틱 이렇게 껍데기로 하는데 굉장히 꼼꼼하게 잘 만들었네요. 이 차에는 3.0L V6 디젤 엔진이 장착이 됐습니다. 뭐 엔진은 원래 있던 그 엔진을 조금씩 조금씩 개량을 한 거고요. 그 중요한 건 이제 저 안에 들어가 있는 변속기인데요. 그 변속기와 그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같이 맞물려 있고요. 그래서 좀 크기를 좀 줄이고 무게를 줄이는 효과를 얻었고요. 그 9단 변속기 같은 경우는 메르세데스가 이제 최초로 독자 개발한 그런 방식입니다. 이제 자체적으로 9단 변속기를 만드는 회사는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제 메르세데스 정도밖에 없고요. 그 혼다 같은 경우는 이제 9단 토크 컨버터식이 아니라 듀얼 클러치 방식의 9단 변속기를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차는 지금 NSX에만 들어가고요. 그게 어느 차종에 또 확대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메르세데스의 9단 변속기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 차종에 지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아마 벤츠는 7단 변속기 대신 9단으로 전부 다 이제 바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좀 굉장히 좀 특이한 걸 발견했는데, 사실 그 AMG 같은 경우는 엔진룸에 이제 작업자가 자기의 이름을 이제 새겨 넣는데, 이건 신기하게 굉장히 유리에, 앞유리에 지금 이게 사람 이름 같은 사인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인한 사람이 유리를 만든 건지 차를 만든 건지 제가 그거는 지금 저도 이거 처음 본 거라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이거 아시는 분은 제보해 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도 또 별도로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는 엄청 큰 차잖아요. 그래서 뭐 뒷좌석이 이렇게 불편하거나 하진 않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이렇게 헤드레스트를 이 정도까지 올려야 되는 거 보면 이렇게 성인을 위했다기보단 좀 아이들을 좀 많이 배려한 그런 좌석인 것 같습니다. 뭐 가족용으로 굉장히 적합한 SUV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뭐 공간적으로 좁은 거는 하나도 없어요. 뭐 이런 팔걸이도 armrest도 좋고요. 그리고 일단 대형 panoramic sunroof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한 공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지금 고급 옵션이 좀 들어가 있어서 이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돼 있죠. DVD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다 DVD를 넣고 이제 이어폰을 헤드셋을 꼽으면 되는 구조입니다. 앞좌석과 동일하게 뭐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본다든지 뭐 그런 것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여기서 자체적으로 DVD만 볼 수 있는 그런 모니터 시스템입니다. 기본적으로 뒷좌석에 이제 그 통풍 시트는 지원되지 않는데요. 개별적인 에어컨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열선은 3단계로 조절이 됩니다. 이 차는 유독 이 12V 단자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사실 12V 단자가 굉장히 유용하지만 차라리 요즘 같은 시대에는 USB 단자를 그냥 여러 개 더 해주는 게 좀 좋을 것 같기도 하네요. 탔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이런 센터 fascia 부분인데요. 이게 굉장히 낡은 디자인이에요. 좀 오래된 디자인이고, 최근에는 버튼을 다 없애고 이제 터치식으로 이제 조작하는 이 디자인이 적용이 되고 있는데, 아직은 이 차가 지금 풀 체인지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는 디자인이 안 됐는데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올해 GLE와 함께 출시되는 GLC만 해도 이렇게 최신 디자인이 적용돼서 왠지 이 차도 신차인데 구형차라는 느낌이 조금 듭니다. 네, 이런 계기판 같은 경우도 시인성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이런 세부적인 디자인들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쁩니다. 일단 컵홀더는 크기에 맞게 두 가지가 돼 있고요. 이쪽은 이제 캔이나 뭐 종이컵 등을 놓을 수 있겠고요. 여기에는 이제 큰 음료수를 이제 넣을 수, 텀블러 같은 걸 넣을 수 있겠죠. 근데 일단 이 차는 냉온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누르면 이제 파란불이 들어오면서 이제 좀 차갑게 되고요. 이 빨간불이 들어오면 이제 뜨뜻하게 음료를 먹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앞에도 12V 단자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런 핸드폰을 놓을 수 있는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느낌은 좀 별로네요. 사실 뭐 이렇게 천천히 스르륵 내려가면서 여기서 쫙 멈추든가 뭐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건 굉장히 좀 투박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센터 콘솔 박스도 굉장히 깊고요. 속에 USB를 두 개나 꽂을 수가 있네요. 이런 스위치 버튼의 이런 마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구석구석도 마감이 너무 훌륭하고요. 이 부분은 최신 디자인이고 최신 기술입니다. 터치 컨트롤이 되고요. 이 부분을 이제 돌리면서 여러 가지 이제 위아래로도 되고 좌우로도 되고, 이건 구형의 것이고 이건 신형의 것이라 그 이질감이 상당히 듭니다. 사실 그래서 이런 걸 조금 더 예쁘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디스플레이면 굉장히 작은 편이거든요. 그리고 이 차는 엄청 크고 고급차잖아요. 스크린을 더 와이드하게 꾸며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메르세데스는 이 소재가 정말 좋습니다. 이런 가죽 질감이나 마감, 이런 바느질 같은 경우도 굉장히 꼼꼼해서 보는 사람들에게 정말, 그리고 제가 만지는 운전자에게 정말 안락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정말 고급차를 타고 있다, 벤츠를 타고 있다, 이런 느낌을 잘 전달해 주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이 메르세데스 벤츠가 다른 브랜드와 차별화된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이 차에는 지금 안전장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S클래스에 들어가 있는 Distronic Plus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차는 손을 안 잡아도 되고요. 다리를 또 밟지 않아도 알아서 서고 알아서 가속을 합니다. 속도만 정해 놓으면 되고요. 속도는 아마 200km까지 될 거예요. 저는 지금 우리나라의 규정에 맞게 80으로 해놨고요. 지금 스티어링 어시스트 시스템도 같이 들어가 있는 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을 놓고 가도 차선 가운데로 달리게끔 해주고요. 이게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제 다시 경고를 줍니다. 핸들을 잡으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완벽한 자율주행이라기보다는 그 졸음운전이나 뭐 운전자가 이제 딴짓을 한다던가 뭐 이럴 때 좀 보조를 해주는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 지금의 이게 카메라로 차선을 파악하고 레이더로 주변 상황을 살피는 것이 결국엔 나중에는 이제 자율주행으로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자, Distronic Plus가 얼마나 핸들을 꺾어줄까요? 돌아가죠, 핸들이? 핸들 돌아가는데 이 정도는 이제 이미 차선을 벗어났습니다. 자, 낮은 속도에서는 얼마나 핸들을 꺾어줄 수 있을지. 아, 벗어났네요. 이 도심에서는 이렇게 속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뭐 운전자가 잠시 한눈을 팔아도 이게 큰 사고와 이렇게 연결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요. 그 고속도로 같은 경우 뭐 제가 시속 100km로 달리고 있는데 정말 눈을 잠깐이라도 한눈을 팔게 되면 정말 큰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위해서 이제 적용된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GLE의 장점 중 하나가 이런 다양한 실내 자동차의 환경을 살펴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컴포트 모드에서는 좀 여러 가지가 나오질 않는데, 스포츠 모드에서는 이 G포스를 나타내는 이제 마커가 보이고요. 그리고 핸들 조향 각도도 나오고, 그리고 서스펜션이 어디가 얼만큼의 하중을 받고 있다라는 것도 단계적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속 페달을 얼마나 밟았는지, 스로틀이 얼마나 열려 있는지, 브레이크를 내가 얼마큼 밟고 있는지, 이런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정보가 일반 도로에서도 굉장히 유용하지만 이제 바퀴가 얼마나 틀어져 있다 이런 부분은 오프로드에서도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차의 상황을 보여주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래픽도 일단 굉장히 섬세해요. BMW 같은 경우는 마력과 토크만 보여주는 이제 스포츠 계기판이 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한 수 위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 벤츠는 자체 제작한 9단 변속기인데요. 지금 제가 시속 100km, 계기판상으로 100km로 달리고, 뭐 제가 그렇게 민감하게 가속 페달을 밟는 상황도 아닌데 지금 이제 9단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크라이슬러의 9단 변속기를 보면 이렇게 예민하지도 않고 변속이 빠르지도 않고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다단화가 진행될수록 CVT와 좀 비슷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벤츠 같은 경우는 제 9단에서 가속을 위해서 이 페달을 밟으면 재빨리 바로 5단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반응도 빠르고 그 로직이 굉장히 튼튼하게 잘 잡혀 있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ZF의 8단 변속기를 좋아하는데 지금 벤츠 변속기 이 9단은 그거 못지않게 신속하고, 그리고 또 벤츠 특유의 부드러움도 갖고 있으면서도 효율도 높여주는 뭐 여러 가지로 손색이 없는 변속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단화가 되면 저는 막 지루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굉장히 민감하네요. 지금 제가 스포츠 모드이긴 하지만 이 정도의 변속 그 시스템과 세팅을 갖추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놀랐습니다. 지금 그 9단 변속기로 제어가 되는 엔진의 토크가 굉장히 민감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고속으로 달리고 있음에도 여전히 힘이 남아돕니다. 심지어 지금 노멀 모드예요. 스포츠 모드에서는 변속기도 상당히 적극적이고 이게 치고 나가는 느낌이 과연 이게 대형 SUV 맞나 막 그런 느낌도 듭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엔진 회전수를 그렇게 높게 쓰지를 못해요. 지금 4200rpm 정도에서 이제 레드 존이 시작이 되는데, 사실 뭐 폭스바겐이나 BMW 같은 경우는 요즘은 이제 5000rpm까지 쓰게 대부분 만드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성능과 이 정도 변속기면 조금 더 고회전을 쓰게끔 좀 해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한 몇 달 전에 이미 그 GLE를 타봤었는데요. 그때는 이제 2.1리터 엔진이 장착된 좀 엔트리 모델이었고, 지금은 3.0리터 지금 디젤 엔진이 탑재된 좀 고급 모델을 타고 있는데 느낌이 사뭇 다르네요. 지금 얘가 지금 2.2톤, 2.3톤 이 정도가 되는데도 속도 올라가는 게 굉장히 소형차 같아요. 그래서 큰 차인데도 큰 차 느낌이 들지 않는 그런 경쾌함과 뭐 여러 가지 역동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아무리 뭐라 그래도 벤츠는 이 부드러운 승차감과 <clears throat> 이제 안락한 실내 환경 뭐 이런 것에서 오는 이제 장거리 주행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GLE도 그런 벤츠의 성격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확실히 그 BMW와 가장 차별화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BMW가 winding을 달리는 SUV를 만든다면 벤츠는 이제 cruising을 하는, 장거리 여행을 가는 SUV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서스펜션이 지금 컴포트 모드에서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출렁임을 허용을 하는 거죠. 뭐 에어 서스펜션도 좋은데 그냥 노멀 서스펜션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얘가 그렇다고 에어 서스펜션이 S클래스나 무슨 다른 SUV들처럼 이렇게 높낮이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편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높낮이를 높일 수는 있는데 이게 어떻게 낮추는지, 어떤 상황에서 낮추는지 뭐 이런 것들을 제가 개별적으로 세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벤츠의 디젤 엔진이 예상보다 훨씬 시끄럽거든요. 특히 최근에 나오는 그런 소형차, 소형 SUV에 장착되는 그 2.1리터, 뭐 1.8리터 엔진은 사실 너무 시끄러운데 지금 이 차는 그런 일단 차체도 크고 뭐 엔진도 굉장히 조용합니다. 확실히 V6가 이런 소음 쪽에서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주행 모드를 이제 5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올라오는 방식인데요. 사실 조금 이게 <laughs> 별로 막 세련되거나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컴포트, 스포츠, 그리고 이제 개별적인 설정이 가능한 모드, 그리고 미끄러운 도로, 눈길, 뭐 빗길과 그리고 이제 오프로드. 뭔가 좀 디지털식으로 하든가 아니면 이제 재규어 랜드로버처럼 이렇게 슝 기어봉처럼 올라와서 이렇게 하든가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이제 고급스럽고 좋아 보일 것 같은데 좀 별로네요. 사실 컴포트 모드는 좀 이게 뭐 SUV니까 어느 정도 롤링이 있는 편도 있는 건데 부드럽네요, 많이. 오히려 스포츠 모드가 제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더 저한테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개별 세팅이 마련이 돼 있고요. 개별 세팅에서 저는 이제 서스펜션만 단단하게 해놓고 뭐 나머지 엔진이나 이런 스티어링 반응은 좀 편안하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별 세팅으로 지금 서스펜션을 스포츠로 맞춰놨는데 고속에서의 이런 코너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매끄럽게 넘어가고요. 지금 스포츠 모드지만 어느 정도의 이런 bouncing을 허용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딱딱해지면 오히려 SUV 같은 경우는 좀 지상고가 높고 무게중심이 높기 때문에 자칫하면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 어느 정도의 그 최소의 bouncing을 유지해서 그 승차감은 물론이고 이런 핸들링에도 어느 정도 중점을 뒀습니다. 그리고 직진 안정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BMW의 3.0 모델 그 X5 뭐 40D나 이런 걸 타게 되면 굉장히 역동적인 느낌을 줘요. 그 엔진 사운드라든지 기어 변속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역동적인데 초점이 맞춰져 있고, 사실 이 차는 어느 정도의 롤링은 있어요. 근데 그걸 굉장히 부드럽게 하고 탄력적으로 서스펜션이 잡아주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그렇게 불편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는데, 사실 BMW 같은 경우는 굉장히 타이트해요. 메르세데스 벤츠가 제 취향은 아닌데 어떻게 보면 이런 메르세데스의 세팅을 더 좋아하는 소비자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온 가족이 타기에는 어떻게 보면 더 적합한 세팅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굉장히 선명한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와, 이 그래픽 정말 어린아이가 이제 스케치북에 찍찍 긋는 뭐 그런 수준의 내비게이션이죠. 사실 지도도 좀 별론데 얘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준다라는 믿음도 없어요. 일단 터치도 안 되고요. 제가 뭐 벤츠를 오랫동안 계속 주구장창 타는 게 아니라서 익숙하지 않은 것도 있지만 좀 별로입니다. 아, 음성인식은 또 영어네. 이게 되긴 될 것 같은데.
Please repeat, please.
Number 2
Number 2 accepted.
Last Destination.
The line number, please.
오, 똑똑해. 제 못난 발음을 잘 알아듣네요. 국문으로만 바뀌면 어느 정도 좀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그리고 브레이크도 부담을 준다거나 뭔가 위화감을 준다거나 뭐 내가 정말 서고 싶은 데서 못 서서 이게 뭐지 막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제가 지금 브레이크 요만큼 밟았을 때 속도는 이렇게 줄고, 이렇게 밟았을 때 그리고 속도가 이렇게 준다, 뭐 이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걸 시각적으로 표현을 해주기 때문에 일체감이 더 드는 것 같아요. 자, 지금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에 모니터가 달려있는 그걸 위해서 이제 오디오 시스템도 조절을 할 수 있고요. equalizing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 이렇게 조절은 되지만 소리가 잘 들려야죠.
찍어드리는 방송 도시 탈출 칼출쇼. 듣다 보면 즐거워지는 방송 도시 탈출 칼출쇼. 중독이 됩니다. 중독 방송.
말씀이 많으신 두 분이 막 얘기를 하고 있고 이 배경으로 베이스가 막 쿵쿵쿵 하는데도 그 소리들이 굉장히 선명하게 들리는 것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이 쌓인 산길이 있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체를 좀 높이고요. 주행 모드는 이제 눈길 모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눈길 모드니까 출발이 약간 더디죠? 토크가 너무 많이 처음부터 나오는 것을 이제 방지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아, 지금 타이어가 이렇게 눈길에 적합한 타이어는 아닌데 사실 뭐 이 정도는 올라가야죠. 눈이 많이 없네요, 생각보다. 그래도 분명히 이 정도 눈이 쌓여 있으면 어느 정도 좀 미끄러움이 있을 텐데 사실 그거를 잘 느끼지 못할 정도로 지금 차가 제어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눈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오프로드 모드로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미끄러지는데 잘 올라가네요. 지금 낙엽이 엄청 쌓여 있고, 근데 이제 미끄러지면 죽는 길로 들어섰습니다. <laughs> 이게 오랜만에 이 오프로드를 달리니까 굉장히 이색적이네요. 제가 오프로드도 달려봤고 지금 on-road도 이렇게 조금 달려봤습니다. 사실 GLE는 굉장히 오프로드와 on-road 모두를 둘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차예요. 그리고 그런 기능 등을 메르세데스 벤츠가 많이 넣어놨고요. 사실 그런 면에서 꼭 이런 차를 갖고 오프로드를 가야 돼? 이런 소리를 할 게 아니라 언제든 내가 원하는 곳이면 갈 수 있는 차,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녀를 둔 가족에게 정말 어울리는 차라는 느낌이 들어요. 일단 고급스러운 것도 고급스러운 거지만 편의 장비 같은 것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마련이 돼 있고요. 안전장비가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가족을 위한 최고급 SUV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지금까지 를 시승해 봤습니다. 메르세데스가 추구하는 여러 가지 장점과 특징들이 잘 담긴 SUV고요. 메르세데스 벤츠의 SUV 역사는 생각보다 그리 길지 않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완성도가 높은 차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 참으로 놀라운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기자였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의 GLE 클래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GLE 다시 할게. 이게 GLE 클래스가 아닌데. 저는 바로 여러분들에게 메르세데스의 새로운 SUV, 아이씨, 잠깐만. <laughs> 새로운 SUV도 아니지. 아이씨, 어우 추워. 졸립다. 재밌는 거, 난 재밌는 게 좋다고. 좀 이런 게 걸려. 리뷰건 뭐건 제가 지금 아직 시차 적응이 안 돼서 지금 또 공복이라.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 기자였습니다. 에이.